어떤 한 남자의 정말 절박한 외침으로 시작하는 노래가 있어요. 바로 시편 백사십이 편인데요. 보통 우리는 이 노래를 그냥 한 개인의 아주 힘든 고통을 담은 기록? 뭐 그 정도로만 알고 있었죠. 근데요, 이 절규 뒤에는 사실 한 공동체의 운명을 통째로 바꾼 엄청난 설계도가 숨겨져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 비밀이 담긴 지도를 우리 같이 한번 펼쳐보겠습니다. 와, 시작부터 정말 강렬하죠? 이 첫 구절 하나만으로도 우리는 순식간에 어떤 절망의 한가운데로 훅 들어가는 느낌이에요. 모든 게 다 무너져 내린 곳에서 터져 나오는 진짜 꾸밈 없는 날것 그대로의 외침. 마지막 남은 희망 한 조각이라도 붙잡으려고 도움을 청하는 그 목소리가 지금 여기서 생생하게 들리는 것만 같습니다. 전통적으로 우리는 이 목소리의 주인이 다윗 왕일 거라고 생각해 왔어요. 사울 왕한테 쫓겨서 어둡고 축축한 동굴에 혼자 숨어서 겨우 목숨을 이어가야 했던 바로 그 다윗의 이야기 말이죠.
그런데요, 만약에 이 한 개인의 처절한 외침이 애초부터 훨씬 더 큰 무언가를 위한 목소리가 되도록 의도된 거였다면 어떨까요? 이야기는 바로 여기서부터 완전히 새로운 방향으로 흘러가기 시작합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파헤쳐 보죠. 이 노래 자체에만 집중하는 게 아니라 이 노래를 지금의 이 자리에 딱 배치한 사람들, 그러니까 말하자면 앨범 프로듀서들의 시선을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이 자료들을 보면요. 시편은 그냥 좋은 노래들 아무렇게나 모아놓은 게 아니에요. 고대의 편집자들, 그러니까 시편을 최종적으로 엮은 학자들은 아주 정교한 신학적인 목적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각 시편들을 굉장히 전략적으로 배열했다는 거죠. 하나의 거대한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해서요.
그 편집자들이 그리고 있던 큰 그림은 뭐였냐면 바로 이스라엘이라는 공동체 전체의 이야기였습니다. 영광스러웠던 과거, 그리고 모든 걸 잃어버린 지금, 하지만 마침내 다가올 회복의 미래. 모든 시편은 이 거대한 이야기의 한 조각, 한 조각으로 딱딱 들어맞도록 배치된 겁니다.
여기 보시면 시편 마지막 부분인 오 권의 전체 구조가 보이는데요. 이 다섯 단계를 뭐 다 외울 필요는 전혀 없어요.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 시편 백사십이 편이 속한 곳이 바로 네 번째 단계 시온의 재건과 정화라는 거예요. 시온, 즉 이스라엘 공동체의 심장이 완전히 무너진 뒤에 이걸 다시 세우는 그 과정에 이 노래가 떡하니 자리 잡고 있다는 거죠. 이게 뭘 의미할까요? 이 노래가 그냥 한 개인의 비명이 아니라 공동체의 회복이라는 훨씬 더 큰 설계도의 일부라는 아주 강력한 힌트인 셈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노래의 배경이 다윗이 숨었던 그 동굴이라는 개인적인 공간을 넘어서 공동체의 재건이라는 거대한 무대로 확장된다면 과연 편집자들은 우리가 이 노래를 통해서 뭘 보기를 원했던 걸까요?
동굴 속 다윗이라는 이미지가 워낙 강렬해서 그렇지 사실 시편 백사십이 편의 가사를 자세히 뜯어보면요. 이게 놀라울 정도로 보편적이에요. 뭐 감옥이라든지 환난 같은 표현들은 꼭 어떤 특정한 상황에만 쓸 수 있는 말이 아니잖아요. 사실상 누구의 이야기에도 대입할 수 있을 만큼 활짝 열려 있다는 거죠.
바로 이 부분이에요. 이게 진짜 중요한 포인트인데 편집자들은 이 개인적인 슬픈 노래가 가진 보편성에 딱 주목한 겁니다. 그리고 이걸 나라를 잃고 포로로 끌려간 공동체 전체의 목소리로 모두가 함께 부를 수 있는 일종의 신앙 고백으로 탈바꿈시킨 거죠.
그리고 바로 이 오 절의 고백. 여기에 편집자들이 왜 하필 이 시편을 선택했는지 그 결정적인 이유가 담겨 있습니다. 이 짧은 한 문장 안에 무너진 공동체를 다시 일으켜 세울 열쇠가 숨어 있었던 겁니다.
자, 이제 그 열쇠를 한번 찾아보죠. 분깃이라는 단어, 어쩌면 조금 낯설게 들릴 수도 있는데 이 한 단어가 도대체 어떻게 모든 것의 의미를 바꾸는지 지금부터 깊이 한번 들여다볼 시간입니다.
고대 이스라엘 사회에서 분깃이라는 건 아주 간단하게 말해서 유산, 그러니까 부모님한테서 상속받는 재산을 의미했어요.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그 유산은 아주 명확했습니다. 바로 땅이었죠.
그런데 여기에 정말 중요한 거의 판을 뒤엎는 수준의 예외가 있었습니다. 바로 제사장 지파였던 레위인들이었죠. 그 사람들은 다른 지파들처럼 정착해서 살 땅을 기업으로 받지 못했어요. 어, 그럼 그들의 유산, 그들의 분깃은 도대체 뭐였을까요?
하나님은 레위인들에게 직접적이고 정말 심오한 약속을 하세요. 너희들의 유산, 너희들의 분깃은 내가 주는 어떤 것이 아니라 그냥 나 자신이다. 바로 하나님 자신이라는 거죠. 와, 이거 정말 급진적인 생각 아닙니까?
시간이 흐르면서 땅이 아니라 하나님 그 자체를 나의 유산으로 삼는다는 이 특별한 제사장적인 정체성은요, 단순히 레위인들한테만 해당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 고백으로 점점 확장되었습니다.
자, 이제 흩어져 있던 조각들이 하나씩 맞춰지기 시작합니다. 편집자들이 시편 백사십이 편이라는 조각을 통해 그리고 있던 최종 그림, 새로운 공동체를 위한 청사진을 우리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시죠.
시편 백사십이 편을 바로 이 자리에 딱 배치함으로써 편집자들은 정말 강력한 메시지를 전하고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무너진 공동체를 다시 세우고 싶습니까? 그러려면 먼저 우리에게 가장 소중한 보물, 우리의 진짜 분깃이 뭔지부터 다시 정의해야 합니다. 바로 이거였죠. 눈에 보이는 땅이나 건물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 자체가 우리의 진정한 유산이라는 고백. 그게 바로 회복의 첫걸음이라는 겁니다.
결국 다윗 한 사람의 개인적인 외침은 모든 것을 잃고 절망에 빠진 공동체 전체가 함께 부를 수 있는 희망의 노래로 다시 태어난 겁니다. 이 시편은 마치 감옥에 갇혔다고 느끼는 모든 사람들에게 밖으로 나가는 길은 당신의 진정한 유산이 무엇인지 선포하는 데서 시작됩니다라고 말해주는 일종의 안내서가 된 셈이죠.
그래서 이 오래된 시편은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이런 질문을 던지는 것 같아요. 어쩌면 우리가 갇혔다고 느끼는 그 수많은 감옥들 있잖아요. 그게 뭐 좌절된 커리어일 수도 있고 끝없는 외로움일 수도 있고 도저히 해결되지 않는 어떤 문제일 수도 있겠죠. 그 모든 순간들이 사실은 우리에게 진짜 가장 소중한 것, 우리의 진정한 분깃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하려는 하나의 초대장은 아닐까요?